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hexakill, 전설의 kill.
자, go go go. 아직 안 떨어진 것 같아요, 아직. 얘네 혈가입했어. 일단 다리 지켜, 다리. 일단은, 그, 뭐야. 그, 유일급들은 다리 지키고, 그 뭐냐. 유일 미만 찍고 오세요. 그 오더대로 따라주세요. 나 1번 다리에서 애들 잡는다. 1번 다리 애들 넘어가. 나 다리 반대쪽에서, 나 반대쪽에서 지나간 애들 잡을게요. 혹시 놓친 캐릭터 있나? 네. 자, 순서대로 찍으세요, 형님도. 오더대로 움직여주세요. 도펠 전원 다 푸세요, 도펠. 고니 들어왔어요, 고니. 아, 너 지금 힐 캐릭 중에? 형, 저 찍고 텔지로 갈게요. 네. 자, 왼쪽, 왼쪽, 왼쪽. 나 지금 죽이면서 올라가는 중, 죽이면서 올라가는 중. 오케이. 나 앞쪽 라인에서 잡는 중, 텔자리 써는 중이야. 네. 오케이.
용사 어디? 용사 위치. 오케이. 3번 다리, 우측 다리, 우측 다리 3번 다리 내 뒤잡으러 가는 중. 다리 안쪽에서 지난 거 체크 한번 해볼게. 자, 1번 다리, 2번 다리, 3번 다리로 말해주세요. 좌측이 1번, 중앙이 2번. 오케이. 다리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이거 브리핑 확실하게 해줘야 돼. 네, 오케이. 내 뒤쪽으로 갈게. 다리 위쪽에서 막아요. 오케이. 간지 봤어? 간지 잡았어. 배를 시켰어. 간지 배를 시켰어. 앞쪽 봐줘. 불길이 어디? 오케이. 애들 지금 계속 학살 중 지금. 귤길이 봤어? 귤길이 봤어? 귤길이 계속. 자, 3번 다리 애들 다 써는 중. 3번 다리 다리 지난 애들 다 정리했어. 다 정리했어. 넘어간 거 없어. 한주 1번 다리 오케이. 봤어. 넘어갔고. 1번 다리 넘어가는 거. 자, 1번 다리 애들 넘어간 애들 다 잡고 있어. 건너편에서 1번 다리 백업 봐줘야 돼. 자, 일단은 초라연은 죽였고, 강슈도 죽였고, 넘어간 애들 용사, 지금 용사 잡고 있어, 용사. 야, 용사가 덤빈다. 나 일단 용사 잡고 있는데 애들 많이 지나가, 애들 많이 지나가, 가운데 쪽에서 많이 지나가. 자, 30초 남았거든. 자, 1텔 찍고 내려와서 막아. 그 앞쪽에 있는 분들 적 없으면 1텔 찍고 내려오면서 막아줘요. 자, 1텔 찍고 7시 방향 막고, 1텔 2텔로 올라가줘. 자, 오는 거 10초 남았다, 형들. 그래서 막을 분들은 막고, 2텔 막을 분들 빨리 올라가줘야 돼. 자, 2텔, 2텔. 자, 1텔 지금 1텔 뒤에서 자르는 중. 7시 있고. 예. 자, 찍은 애들 많이 없어. 그래도 많이 막았어. 자, 근데 2텔에서 다리 막아, 형들. 자, 애들 다 죽이고 있어요.
자, 내려. 귤길이 봤어. 귤길이 형들, 귤길이 봐. 귤길이. 귤길이. 귤길이 넘어갔고. 자, 앞라인만 봐, 형들. 앞라인, 앞라인 형들. 1, 2 사이만 보자, 형들. 1, 2 사이만. 내가 이틀에서 떨어지는 꼬장한 애들은 내가 케어할 테니까 그쪽 봐줘요. 자, 앞쪽 봐, 형들. 앞쪽 봐야 돼, 앞쪽. 데스 반장. 오케이, 고은이 봤어. 고은이 봤어. 넘어갔고. 훈수 봤어. 그래, 이제 밑에 보고 가자, 형들. 밑에 보고 가야 돼. 탄주 봤어, 난 탄주. 야, 애들 많이 찍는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일단 최대한 죽여, 최대한 죽여. 거의 다 죽긴 거의 다 죽었어. F, F, F. 고은이. 고은이, 고은이, 고은이. 고은이 넘어갔어. 담비형, 담비형. 담라형. 담라형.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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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다시 넘어갔어. 애들 뭉치기 전에 약간 흔들어줘야 되거든. 애들 올라올까. 좀 더 앞쪽으로 와줘, 형들. 간지 와서 간지. 나 잡힌다. 나 잠깐. 그다음에 혈탈했다고? 아, 씨. 봤어, 봤어. 데레, 야. 혈탈한 애들은 무시하고 혈탈 안 애들만 죽이자. 야, 뭐 혈탈하면서 찍겠다는데 찍게 해줘라. 어쩌니? 아, 쪽팔리다, 진짜. 또 여기서 혈탈 또 한다. 아. 패시브구만, 패시브야. 버려, 버려. 어차피 형들 우리 방어는 못하는 건 100%는 못해요. 애들만 죽이자, 열심히. 용사, 용사. 오케이, 일 다 넘어가. 자, 텔자리까지 밀자. 그러면 애들 학살이다. 1텔까지 밀고 가자. 1텔까지 밀어. 학살시켜. 자, 1텔 들어와 있어, 형들. 1텔. 나 1텔이야, 형들. 1텔 좀만 와줘. 자, 2텔에서 1텔 쪽 보면서 가시면 돼요, 형님들.
빙지, 투썸이 봤어. 투썸이 형들, 투썸이 보자, 투썸이. 투썸이, 칼 맞아요, 투썸이. 자, 밑에 용사. 오케이. 열었어! 애들 그냥 개학살 나는 거 봐. 자, 밑에 또 온다, 온다. 애들 덩어리 져서 온다. 자, 한번 요것도 다 죽이자, 다 죽이자. 앞쪽 보자, 형들. 앞쪽 보자, 앞쪽, 앞쪽. 탄주 봤어, 나 탄주. 거미, 거미. 아하. 오케이. 자, 이제 애들 거의 다 죽였으면 3텔. 네. 네. Go go go. 3텔 go go go. 자, 3텔 go go go. 애들 죽이면서 천천히 찍어도 돼, 형들. 천천히 찍어도 돼. 애들 죽이는 게 먼저야. 애들 죽이는 게. 유령이 봤어? F 친다, F. 넘어갔어. 유령이 넘어갔어. 응. 나는 찍고 올라온 애들 그 캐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지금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있거든? 오른쪽에서 찍고 바로 왼쪽으로 넘어갈게. 나 용사 봤어, 용사. 용사. 자, 혈탈한 애들 버려요. 에, 저 얼마나 찍고 싶으면 혈탈하겠습니까? 나 용사 죽였고, 일단. 나 왼쪽으로 가고 있어. 왼쪽 들어가고 있어, 왼쪽. 오케이, 봤어. 징 봤어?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고은이 봤어? F. 고은이 F 했어.
나 지금 왼쪽에 온 애를 죽이는 중. 그 상황 알려주고. 천재, 천재. 천재. 아, 애들 뭐 이제 다 혈탈이야. 야, 찍는 거 냅둬, 냅둬, 냅둬. 네, 찍는 거 냅둬 버려. 어, 알았어. 야, 지금 왼쪽 애들 이빠이 오는 거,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다 막은 거 같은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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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고은이 봤어, 나 고은이 봤어. 고은이 넘어갔어. 자, 탄주. 탄주. 탄주 지나갔다 그냥 버려. 혈탈하고 찍는 거는 그냥 냅둬요. 왼쪽 정리 다 끝났고. 찍어, 찍어, 찍어. 시간, 2분, 2분 있어, 2분. 찍어. 야, 뭐야. 그리운 게 아니었어? 이거 안 찍은 사람들 찍어. 2분, 2분이니까 지금 찍어, 찍어. 애들 지금 1텔, 2텔 다 체크 중. 1텔, 1텔, 2텔, 오른쪽, 왼쪽 다 막고 있어. 왼쪽? 자, 그럼, 자, 3텔 가서 왼쪽 가볼게. 3텔 가서 왼쪽 갈게요. 유령이 봤어? 자, 3텔 타고 왼쪽 가자, 형들. 3텔 타고 왼쪽. 아, 그래, 정리 끝났어. 고은이 있다, 고은이. 고은이. 고은이 베르. 자, 2텔 애들 뛴다, 이제. 2텔 모여서 뛴다, 2텔 애들. 오케이. 나 뒤에서 일단 자르는 중. 1분 20초.
오른쪽. 오케이. 자, 오른쪽, 오른쪽. 애들 계속 넘기는 중. 애들 3텔 형들 탈자리 보자. 탈자리. 탈자리 형들 탈자리 보자. 탈자리, 3텔 탈자리. 3텔 탈자리 이제 올라갈 준비해야 돼. 사텔 갈 준비해야 돼, 형들. 사텔. 요거 맞고 사텔 바로 출발해. 출발, 출발. 그냥 뛰어, 형들. 사텔 출발해. 가면서, 가면서. 선두 무조건 찍어야 돼. 선두로 찍어야 돼. 선두로. 선두 뛰세요, 선두. 자, 사텔 먼저 찍으신 분들은 아랫다리 바로 막아줘야 돼. 아래 계단, 아래 계단. 자, 빨리 뛰세요, 빨리, 빨리. 우리가 선두 찍어줘야지 지금 잘라주는 사람들이 합류할 수가 있어. 비유 봤어, 비유. 비유 봤어. 터졌어. 봤어. 자, 찍으신 분들 바로 백 백. 아래 계단 바로 막아, 형들. 몸발이로 해야 돼. 투썸이, 투썸이. 계단 바로 아래. 투썸이 같이 딜 봐주고. 해성. 해성, 해성 봤어, 해성. 자, 계단 아래로 내려와야 돼, 형들. 자, 계단 막아야 돼. 우리가 먼저 막아야 돼. 계단 아래, 계단 아래 계단. 계단 아래 계단. 투썸이. 용사다, 용사 보는 중. 투썸이 봤어? 자, 여기도 막아야 돼. 계단 막아야 돼, 형들. 나머지는 계단. 형들 계단. 자, 형들 계단 아래 아래 계단으로 이동. 저거 아직 안 보인다. 아래 아래 계단으로 이동. 형들 아래 아래 계단으로 이동. 네, 그거 정리하고 아래 아래 계단으로 오세요.
자, 야, 내가 여기 할 테니까 이제 올라가서 찍어. 나랑 경국이랑 막을 테니까. 경국이랑 나랑 3텔 6계단 막을 테니까 찍어, 너네. 찍고 와야 돼, 찍고. 이 경국이랑 막는 중. 덩어리 위치 공유하고 필요하면 바로 말해. 사텔 빼고 갈 테니까. 오케이. 자, 사텔 바로 go, 사텔 바로 go. 자, 사텔 아래로 바로 간다. 예, 갑니다. 다 왔어요. F, F, 고은이 F 했어, F. 한 번 더, 좀만 더 넘어간다. 넘어갔어. 고은이 넘어갔고, 성룡이 받고. 우속, 나 우속. 용사, 용사 봤어, 용사, 용사. 용사. 넘어갔고, 유령이, F, F, 유령이 F, 유령이 F. 좋았어? 자, 간지 받고. 자, 투썸이 가운데 있는 거 지금 한번 찍어줘라. 고은이 왔어요. 고은이 F. 투썸이 봤어요, 형들. 투썸이 오케이. 위에 탄주. 봤어, 지금 봤어. 쟤네 많이 다 찍혀있네. 1등으로 갔어, 쟤네. 일단 추가 인원만 막으면 되니까. 오케이. 개새끼 한 마리 있어, 위에. 개새끼 다이. 잡았어. 야, 온다, 애들 온다. 아래 아래 계단 와, 아래 아래 계단. 용사 봤어? 나 용사 받고. 나 용사, 일단 용사부터 날릴게. 야, 용사 뒤졌고. 고은이 봤어, 고은이 F. 고은이 F. 버리고. 확시. 뒤졌고. 고은이 다시. 나 배려했어. 나 사태로 다시 합류할게. 자, 이거 덩어리 요거만 막으면은, 일단 사텔 더 이상 추가는 없다. 네. 자, 귤귤이 봤어, 귤귤이. 귤귤이 봤어. 귤귤이 계속. 형들 귤귤이 좀만 더 다이 한다, 다이. 고은이 봤어, F. 뒤졌고, 태구신. 태구신. 오케이. 없어, 넘어갔고. 한주 봤어.
딸피, 다이. 귤길이 봤어, 귤길이. 뒤에 붙은 거, 귤길이. 귤길이. 자, 선수. 용사, 용사, 다 뒤에 용사. 자, 메인들 이제 사텔 봐줘야 돼. 메인들 사텔 봐줘. 메인들. 사텔 쪽에 애들 계속 내려온다. 찍은 애들이. 꼬장 딴다. 앞뒤로 봐줘야 돼, 앞뒤로. 유령이. 죽었어. 자, 사텔 봐줘야 돼, 사텔. 자, 사텔 이제 자, 찍으러 가자. 자, 형들 찍으러 가야 돼. 자, 찍으러 가야 돼, 찍으러. 호텔 go go go. 자, 호텔 go go go. 자, 여기서 이제 야, 여기서 혈탈 한 애들 어쩔 수 없거든. 혈탈 안 애들 다 죽여. 혈탈 안 애들 위주로. 자, 들었어. 자, 용사 봤어, 용사. 자, 형들, 성문 봐야 돼. <clears throat> 성문, 성문. 자, 성문, 성문. 성문. 자, 애들 지나가다. 용사, 용사 못 찍었어, 형들. 용사 좀 보자. 다이 넘어갔고. 오토 봤어. 봤고. 유령이, 오은이, 법사들. 법사들 꼴값 떤다, 자꾸, 자꾸 다크스타 뿌리면서. 네. 자, 귤길이 봤어, 형들. 귤길이 좀 같이 보자. 귤길이, 귤길이, 귤길이. 오은이, 성룡이, 유령이. 아, 진짜 혈탈, 진짜 씨알. 다놈 새끼들 진짜. 씨. 용사 봤어요? 아, 법이 봤고. 자, 형들 성문 좀 보자, 같이 성문. 자, 애들, 봤어. 귤길이 봤어. 용사, 용사. 왼쪽. 유령이. 유령이 F.
자, 후! 애들 지나가는 거. 성룡이 봤어. 성룡이 F. 지나간다. F, F. 아, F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다시 넘어갔고. 자, 고은이, 고은이, 고은이. 고은이! 용사, 용사 빠지는 거, 용사 빠지는 거. 용사 빠지는 거. 용사 넘어갔고. 뒤에서 다 잡았어요. 빠진 거. 그 범위. 성룡이. 자, 비유. 개곡주 봤어, 개곡주. 이기 졌다구냐? 자, 고은이 봤어요, 고은이. 자, 베르. 그래, 혈 있는 거는 형이 잘 찍을 테니까 혈 없는 거 잘 너네가 죽여줘. 성룡이 F 버리고 안 깨졌어. 다이 뒤졌고. 고은이, 고은이, 유령이, 유령이 안 깨졌다, 안 깨졌다. 다이. S 다이. 용사, 용사 들어오려고 하는 거. 용사, 용사 계속. 아, 빠졌다. 고은이, 용사, 용사. 뒤에 귤귤이. 귤귤이 봤어요. 귤귤이 계속 얼었어. 이제 얼었어, 얼었어. 뒤졌다. 야, 얘네 이빠이 모였어. 얘네 사태를 이빠이 모였다. 이거 마지막으로 밀고 올 것 같아. 자, 형님들 전부 다 성문 오세요. 전부 다 성문. 전부 다 애들 온다, 온다, 온다. 집중. 성령 F 뒤졌고 반지. 고은이, 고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배틀했고 유령이. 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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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사 딸피 넘어갔고. 천천히 봤어. 성령이 받고. 자, 이제 혈탈한 애들밖에 없다. 진짜 자존심 다 버린 탑팀.
공사. 자, 애들 다 배려했다. 쪽팔려갖고 올배려했다, 얘네. 우! 이겼네요. 사텔 있어? 다시 왔네. 자, 혈인 애들 다시 왔다. F, F, F. 깨졌어, 깨졌어. 성룡이 해골 변신했다. 다이. 자, 3텔 go go, 4텔 go go. 형들 4텔 다 오세요, 4텔. 그래서 4텔 다 찍으세요, 4텔. 아, 고생하셨습니다. 129개. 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아니에요, 형님. 아, 우리 1호 팬 형님. 아, 감사합니다. 큰 만원 훈후원, 진짜 10만원 큰 후원. 아, 예, 내일 맛있는 밥도 사 먹고, 예, 내일 맛있는 음료도 사 먹고, 담배도 사 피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우리 핑 회장님. 나한테는 우리 1호 팬이고, 나한테 회장님이고, 씨. 우리 마부핑 형, 씨. 사랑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기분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